오늘은 1인실 등 상급병실을 이용하게 된다면 가입된 보험 또는 실비보험에서 얼마를 받을 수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을 살펴보는 이유는 많은 상급병실을 이용하는 환자분들 중에 신생아 및 영유아가 포함되어 있는데, 많은 새내기 부모님들은 소중한 자녀분들의 안정적인 치료를 위해서 상급병실에서 치료하는 것을 선택을 하지만 이와 별개로 병원비도 걱정을 해야 하기 때문에 이 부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태아보험 또는 어린이보험을 가입해서 이런 보장이 구성이 되어 있다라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입원을 했을 경우 1일에 총 6만원이 보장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일반 병실이던 1인실이던 기본적으로 6만원의 보장은 가능하다라는 이야기가 됩니다. 그런데 실비보험은 말이 어렵습니다. 다 읽기도 매우 힘듭니다. 그러니까 저거는 읽지 마시고 딱 이것만 기억을 해주시면 됩니다. 입원한 병원의 기준병실, 그리고 50% 그리고 10만원입니다. 그러면 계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몸이 아파서 병원을 내방해서 입원을 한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각 병원마다 자체적으로 기준병실이라는 걸 만들어 두게 되는데, 우선 가장 먼저 원무과를 통해서 확인을 해야 하는 것이 바로 기준병실입니다. 만약 해당 병원이 5인실이 기준병실이다 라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4인실부터는 모두 상급병실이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3인실에 입원을 했다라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실제 병실 사용료 10만원에서 기준병실료 5만원을 빼면 5만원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5만원에 50%를 계산을 하면 25,000원의 병원비가 산출이 됩니다. 그러니까 입원 일당비를 제외하고 실비보험에서는 25,000원을 보장을 받을 수 있다라는 이야기가 됩니다. 그러면 1인실을 사용했다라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실제 사용한 병실료는 30만원이고 기준병실료 5만원을 빼면 차액은 25만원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50%를 계산을 하면 12만 5천원이 됩니다. 그런데 여기 실비보험의 문구를 보시면 일평균 10만원이라는 문구가 보이실 겁니다. 이 말뜻은 병원료가 아무리 비싸게 나오더라도 하루에 10만원을 넘을 수 없다라는 이야기가 됩니다. 즉 보장이 되는 금액은 12만 5천원이 아니라 10만원에 보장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처음에 말씀드린 부분을 기억을 하시나요? 기준병실료, 그리고 50%, 그리고 10만원, 이 세 가지만 알면 보상 비용을 쉽게 계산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실비보험 상급병실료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보험은 상담받을 비용이 필요한 게 아니라 여러분이 지금 상담받을 시간과 용기, 이 두 가지가 필요한 겁니다. 따라서 보험 상담이 필요하다면 망설이지 말고 녹색창에 굿밸런스 보험을 검색하셔서 익명 게시판을 통해서 질문을 남겨주시면 스팸이나 개인정보 그리고 가입 권유 없이 편하게 보험 상담을 진행하실 수 있으며, 만약 카페 상담이 번거롭다면 카카오톡 검색창에서 굿밸런스 보험을 검색하셔서 쉽고 빠르게 채팅으로도 보험 상담을 요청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구독 시청이 좋은 컨텐츠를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구독 시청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